안녕하세요, 비구리입니다. 비트코인이 오십삼 케이까지 결국 와버렸어요. 제가 오십삼 케이까지 올 수 있다 했죠. 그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사십구 케이도 바라보고 있다. 이거는 그대로입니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마 이번에 많은 분들이 오십삼 케이까지 안 올 거라 생각을 해서 청산 및 손실을 많이 봤을 거예요. 진짜로. 이것도 눈물 머금고 손절했을 거야. 왜냐, 내가 그랬거든. 아니, 오늘 걸어놨는데, 이쯤에서 걸어놨는데 반등해주겠거니 하고 걸어놨다가 일을 하러 갔어요. 근데 와, 내려, 내려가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이번에 좀 느낌이 쎄하다 싶어서 다 털었죠. 다 털었는데 다행히 오십삼 케이까지 와줬어요. 그래서 지금 올라간 거 좀 탄 상황이고, 그래도 저는 아시다시피 항상 긴장을 놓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거 여기가 오십오 점 육에서 오십오 점 팔 여기 뚫어줘야 돼요. 뚫고 안착해주고 또 올라가줘야 되는 겁니다. 영상도 제가 영상보다는 텔레그램에 좀 더 빠르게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영상은 찍다 보면은 말이 꼬이면은 몇 번을 다시 찍게 되거든요. 이 얼마 안 되는 영상인데도 그 이, 이놈의 혓바닥이 말을 잘 안 들어서 몇 번을 다시 찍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 상황 대응에도 늦게 돼서 제가 텔레그램에 우선적으로 좀 빠르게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댓글에 있어요. 주소는 들어오셔서 뭐 참고하시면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상황은 네, 뭐 오십삼 케이가 닿았으니까 이제 하락은 끝이다 라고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더 내려갈 수도 있다 라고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단기적으로 빠르게 추세가 이어지려면은 일단 지금 삼각수렴이 방향이 이렇게 내려가는 쪽으로 나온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저번처럼 오십삼 점 오 이 부근에 쌍바닥을 만들어주냐, 아니면은 뭐 오십삼 케이까지 내려오냐, 그게 깨지면은 오십 점 사, 그 다음에 사십구, 이거 하나 있어요. 예, 이거 하나 있습니다. 이거 깨지면은 뭔가 사십구 바라보는 거고, 오케이? 일단 지금 또 스물스물 비트가 흐르고 있죠. 흐르고 있는데 여기서 또 반등해 주려면은 여기 다시 올라와 주거나 더 찐반 같은 느낌이 들려면은 여기까지 올라와 주거나 해야 됩니다. 진짜 찐반은 어디다? 진짜 찐반은 육십삼 케이까지는 와야 되는 거고, 안정권에 오려면은 육십 케이까지는 와야 된다. 음, 아니면은 뭐 진짜 빠르게 뱉었다가 말아 올리려면은 오십에서 사십구까지는 와줘야 된다. 그리고 시원하게 밑꼬리 만들고 말아 올려주는 게 아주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들 중요하죠. 짜놓으시고 더군다나 여유 가지시고. 엊그제 또 제가 뭐 예상 경로를 그려놨었는데 결국에는 다 맞아버렸죠. 결국엔 근데 또 지금은 다 내려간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들어오셔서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오후에 보내드렸던 거 이런 식으로 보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뭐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들어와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현재 상황은 그렇고요. 깨져도 오십삼 그리고 오십 점 사, 그 다음 사십구 그렇게 봐야 됩니다. 오십오 점 육, 오십팔 점 삼 여기가 강한 저항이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오십칠 케이 여기도, 그리고 육십. 오케이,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 그렇고요. 아무튼 너무 끝이라고는 생각하지 말자. 저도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끝이라고는 생각하지 말자.